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좋은 차량을 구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파는아지아한테 차량 구매를 원했기 때문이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또 한 삼 일 만에 왔나요? 예, 주말 잘 보내셨죠? 아마 이 영상은 내일, 예, 수요일 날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차량은 현대 그랜저 아이지 차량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바디 색상은 화이트 펄, 깔끔한 흰색 컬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가솔린 차량이고 Exclusive 차량입니다. 십팔 년 사월식이고요. 어, 주행 적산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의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어, 상기 차량의 이제, 어, 연식 대비 키로수가 다소 조금 높은 편입니다. 높은 편이지만 장거리 정속 주행했는 차량이라서 차량 컨디션만큼이나 관리만큼은 아주, 예, 좋은 차량이라고 판매가, 아, 예상이 되고요. 어, 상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어, 출고 당시에 또 무려 한 세 가지의 또 추가 옵션을 선택하셨습니다. 창 하나 띄우겠습니다. 화이트 펄 컬러를 선택을 하셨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저거죠. 스마트 센스 패키지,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또 되어 있는 안전기능 또한 보험료 할인 또한 또 가지고 가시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Around view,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도 가지고 가신 차량입니다. 상기 차량 운전석 뒷 문짝 한 개 단순 교환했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예, 성능 보증, 법정 보증서를 또 발급받았는 차량입니다. 어, 좀 있으면 외관 설명을 드리겠지만 타이어까지도 프리미엄급 타이어를 전차주분께서 자, 저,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아주, 예, 좋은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백미니 불여 일견이죠. 오늘의 차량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면부 보시면 G파츠 그릴이죠. 이렇게 around view 전방 모니터가 선택이 되어 있고 이렇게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도 같이 가지고 가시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Exclusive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향 지시등도 엘이디 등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중간 전조등도 two 타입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게 되어 있고 엘이디 전구가 보통은 아닌데 전차주분께서 장착을 해놨습니다. 하지만 인증을 하지 않아서 다음 검사 때는 탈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전차주분께서 앞 타이어는 콘티넨탈, 예, 타이어를 장착해 놓으셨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안쪽에 위치해 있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사이드미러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도 엘이디 타입으로 아주 깔끔한, 예, 그런 이제 모양을 보실 수가 있고, 하단 쪽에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후측방 모니터를 할 수 있는 around view, 예, 어, 렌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큰 문콕 없이 화이트 톤의 바디 색상이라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요 운전 주부위로 부주의로 요 뒷문 한 개 단순 교환됐습니다. 어, 뒤쪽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 어, 전차주분께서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뒤쪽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 일 년 이상은 충분히 타실 수가 있고, 뒤쪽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면으로 보시게 되면 요 등도 굉장히 또 어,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좋아하는 타입이 있고, 어, 구형, 예, 요, 요 세대의 아이지를 좋아하는 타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예쁘게 이렇게 가이드라인 쪽으로 되어 있고 엘이디 넘버등까지 되어 있고요. 어, 스마트 전동 트렁크까지도 내장이 되어 있는, 예, 모델입니다. 자, 동승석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어, 범퍼 쪽도 큰 스크래치 없이 아주 연식 대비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요쪽 타이어도 같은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요쪽 라인 쪽으로 보셔도 문콕 전혀 없고요. 도장축도 굉장히 또, 예, 원만합니다. 요쪽 라인도 예쁘게 잘 빠져 있고요. 어, 휀다 쪽도 예, 크게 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외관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룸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디아이 엔진이죠. 삼 점 영, 예, 육 단 오토 미션이 예, 채택이 되어 있고, 엔진 오일은 제가 점화차 신품으로 교환을 해놨습니다. 캡을 여시게 되면은요, 깔끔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큰 이물질이 없고 깔끔한, 예, 캡을, 이제 엔진 오일 캡을 보실 수가 있고요. 왼손으로 닫으려니 잘 안 닫힙니다. 어, 부동액도 아주 정상적으로 풀로 잘 채워놨고요. 어, 지금 보시면 뭐 단순 교환 외에는 전혀 사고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깔끔한, 예, 엔진룸 보실 수가 있고, 어, 흡기 필터, 예, 이렇게 에어 필터까지도 신품으로 또 깔끔하게 이렇게, 그죠? 예, 또 교환해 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거는 뭐 엔진 오일 갈 때 같이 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브레이크 오일도 정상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 어, 지금 뭐 부식이라든지 엔진 쪽에 미션 팀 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엔진 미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및 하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요 버튼이죠. 요 버튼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가 쫙 올라갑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가고 있고, 요 버튼이죠. 예, 전동 버튼, 여기 차문까지 같이 잠그는 자물쇠 버튼이 돼 있고, 어, 지금 트렁크 스페이스도 굉장히 또 넓습니다. 어, 골프백으로 <laughs> 얘기되나 두 개 이상 들어가고, 요 레바를 드시게 되면 요쪽에 있는, 예, 보시면, 예, 트렁크 플로어 쪽도 전혀 깨끗하고요. 예, 침수 흔적 없죠. 여기 또 보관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부 보셔도 침수 흔적 전혀 없고, 뒤쪽에 패널도 전혀 데미지가 없는, 예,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요 버튼 누르시면 또 부드럽게 이렇게 닫힙니다.
이렇게, 그죠? 아주 부드럽게 쫙, 예, 닫히게 되어 있고 엘이디, 예, 넘버등이 또 채택이 되어 있고요. 하부 보시게 되면 하부에 보시면 예, 좌우측으로 돌려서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고속주행 해봐도 아주 썰림 현상이 전혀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하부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일렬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컬렉션입니다. 이렇게 유분 제거 또 다 해놨고요. 이렇게 도어고 메모리 시트 또 기본적으로 exclusive에서 돼 있죠. 보시면 잠금 버튼, 일열 파워 윈도우, 어린이 창문 보호 장치까지 돼 있고, 요 버튼 누르시면 내려오죠. 창문이 걸림 현상 없고요. 어, 보시면 이중접합, 예, 초점이 맞춰졌네요. 차음 글라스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또 굉장히 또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바닥 보시게 되면 시폰 코일 매트를 정상적으로 그랜저 전용으로 깔아놨고요. 어, 좌측 보시게 되면 어, 라이트 조사각 조절 장치, 요게 계기판 조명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돼 있고, 주유구 버튼, 어, 파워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이렇게 전동 틸팅 핸들까지 메모리 시트에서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운전석 동승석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허리, 요거는 이제 허리 쪽, 예, 저, 요게 이제 등이죠. <laughs> 등이고 허리 쪽, 예, 요추 전동, 상하 좌우 four way로 되어 있고요. 무릎 전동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릎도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나오죠. 그렇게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신장이 작으신 분들, 여성분들이 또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기 좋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지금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자, 탑승했습니다. 일단 스타트 퍼포먼스부터 보실게요. 기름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전방 추돌 방지 장치되어 있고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옆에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우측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예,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되어 있죠. 보험료 할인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블루링크 내장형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어, 천장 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 되어 있고 엘이디 조명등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밝은, 어, 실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보시면 음성인식에 스마트 내비게이션 되어 있죠. 톡톡톡 누르시면 이동이 되고요. 이렇게 R, 후진을 넣게 되시면 이렇게 전후 좌우 이렇게 네 개의 이렇게 카메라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가이드라인까지 되어 있어서 후진 또한 또 충분하게 또 편리성을 느낄 수가 있고, 밑쪽에 네 개의 버튼은 그 화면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버튼을 보시면 되겠고요. 어, 드라이브 넣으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라운드 분이 굉장히 또 고객님들이 또 선호하시죠. 예. 비상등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 일 열은 이제 이렇게 라디오, 예, 오디오 쪽 타입이고, 이 열 쪽은 공조기 타입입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히팅 핸들까지 되어 있고, 동승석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일단 예, 이렇게 끄고, 여기 이제 공조기조이거든요. 요걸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요 온도 제어를 누르셔도 돌아갑니다. 지금 에어컨이니까. 그래서 팔 단 조절식으로 되거든요. 고객님, 요거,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뜹니다. 방향 조절이 이렇게, 그죠? 예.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히터, 중간은 뭐 이렇게 어, 송풍, 하단은 냉풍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좋습니다. 에어컨 가스 빵빵합니다. 일단 꺼놓을게요. 바람 소리가 심합니다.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자, 전자 파킹 시스템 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요 기능, 오토 홀드 기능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D 드라이브를 놔도 앞으로 차가 가지 않아요. 브레이크를 놔도 다시 밟으면 가고요. 그런 추가적인 기능을 보시면 되고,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시스템까지도 가지고 가면 되고요. 어, 스마트 키는 제가 하나밖에 전달을 못 받아서 제 신품으로 두 개 꼭 챙겨 드릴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요 컵, 컵, 요 케어 커버를 여시게 되면 유에스비, aux 외부기기 단자가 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도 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동승석 쪽도 굉장히 또 어, 깔끔한 그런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갈 수 있고, 이쪽에 보시면 walk-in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또 편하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여시면 또 아주 큰, 예, 콘솔 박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일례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또 장거리 정속주행 차량이라서 가격 접근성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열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유분제거 다 돼 있죠. 깔끔하게 돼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커튼이죠. 수동식 커튼으로 돼 있고, 도어도 되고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돼 있고요. 이 단 열선 시트까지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내리시게 되면 썬팅도 뭐 까짐 현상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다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요 레바를 드시면 여름철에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이렇게 올리시면, 그죠? 이렇게 하시면 이게 뭐 프라이버시 기능이라 그래야 되나? 뭐 바깥에 사람들을 또 얼굴도 안 보이고 하니까 그렇게 또 잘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뒤쪽에도 코일 매트 깔끔하게 또 깔아놨고 장착을 해놨습니다. 뒤쪽 시트도 브라운 시트로 아주 깔끔하게 잘, 예, 사용을 하셨네요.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센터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공조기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walk-in 스위치도 뒤쪽에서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팔걸이 내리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커버가 있습니다. 좀 어둡죠? 십이 볼트 시거잭, 이렇게 유에스비의 포트까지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시면은 이제 저 음료, 예, 이렇게 음료 걸이도 슬라이딩식으로 아주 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앵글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열에서 잡는 앵글입니다. 그리고 아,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랜저가 좁다고 말씀하신 분인데 제가 키가 백팔십이거든요. 뭐 큰 편은 아니고 표준 키인데, 제가 백팔십인데 정자세로 앉았을 때 앞에 포지션은 제가 운전해 왔기 때문에 기본 백팔십 신장을 갖고 있는 이제 어, 어떤 포지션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갑니다.
하나, 둘, 반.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한 뼘이죠. 이게 포지션이 이렇게 누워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고객님들. 이렇게 지팔공하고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앵글 한번 잡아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Exclusive 가솔린 차량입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선택하십시오. 자, 굉장히 잘 보셨습니까? 어, 오늘의 차량 스펙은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격 접근성 또한 괜찮고요. 어, 참고로 또 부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잘 아시겠지만 지파츠 스포츠 그릴, 저마찰 신품 오일, 실내 신품 코일 매트까지도 교환을 해, 해놨고요. 어, 삼 점 영 Exclusive에서 또 제일 좋아하는 옵션이죠. 전후 좌우 네 개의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Around view까지 또 가져갈 수 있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랜저 에이치지의 연식 끝물의 모델에 비하는 가격 접근성을 그랜저 아이지로 또 갈아타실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결락철로 이십사 시간 전화 주시고요. 제가 부재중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 주시게 되면 친절한 상담, 성의 있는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빠른 시일 안에 좋은 상품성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